안녕하세요, 에밀리입니다. 지지난주에 있었던 독일 남부 바이에른주의 Landtagswahl에 이어서 바로 지난주에 독일 중서부의 헤센주에서 치러진 Landtagswahl에서도 이 세데우가 아주 역대급으로 안 좋은 결과를 거두면서 이 세데우의 수장이자 독일의 연방 총리 Bundeskanzlerin이기도 한 앙겔라 메르켈 총리가 이 사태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 어, 세데우의 수장 자리를 내놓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음, 그러면 메르켈이 총리 자리를 아예 그만두는 건가? 아니, 뭐 의원 내각제에서 한 정당의 수장이 아닌 사람이 계속 총리직에 머무를 수 있는 건가? 뭐 이런 의문점들이 들게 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우리한테는 의원 내각제라는 시스템 자체가 좀 낯설기도 한데다가 더욱이 독일이라는 먼 나라에서 뭐 그들이 어떤 식으로 어떤 조건에 의해서 연방 총리를 뽑는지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는 알기가 쉽지 않은 부분이기 때문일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독일 연방 총리에 대해서 알고 싶은 모든 것 묻고 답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임기는 몇 년인가요? 재임, 연임 가능한가요? 임기는 일단 사 년이고요. 재임, 연임에 관해서는 따로 뭐 제한하는 규정이 없기 때문에 이론상으로는 무제한 가능합니다. 어, 그렇기는 하지만 뭐 현실이 그렇게 녹록치만 않겠죠. 보통은 임기 한 번을 채우고 뭐 다른 경쟁 정당 출신의 총리로 바뀌는 경우가 많고, 또 운 좋게 연임에 성공하더라도 중간에 물러나게 되는, 예를 들면 뭐 슈뢰더 전 총리가 그랬던 것처럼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럼 역대 최장기간 재임한 총리는 누군가요? 천구백팔십이 년부터 천구백구십팔 년까지 무려 십육 년간, 그러니까 어, 네 번이나 총리직을 역임한 세데우 출신의 헬무트 콜 전 총리 되겠습니다. 어, 안타깝게도 작년에 돌아가셨죠. 어, 지금 총리인 앙겔라 메르켈 역시 세데우 출신이시고 이천오 년부터 지금까지 어, 꽤 오랜 기간을 재임 중이죠. 이천십칠 년 Bundestagswahl을 기점으로 어, 벌써 네 번째 임기에 접어든 거기는 한데 이 네 번째 임기를 끝까지 채우지는 못할 것 같다라는 게 지금 현재 중론이기는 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 헬무트 콜 전 총리의 기록은 당분간 깨지기 힘들겠죠? 총리가 될 수 있는 자격 조건은 무엇인가요? 저도 총리가 될 수 있을까요? 일단 나이는 만 십팔 세 이상이어야 하고요. 어, Deutsche Staatsbürgerschaft, 그러니까 독일 시민권을 가진 사람은 누구나 독일의 연방 총리가 될 수는 있습니다. 뭐 나이는 뭐 가만히 있어도 저절로 먹는 거고 시민권도 따면 되니까 관심 있으시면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그럼 총리는 누가 뽑나요? 시민이 뽑나요? 네, 아주 중요한 질문 나왔죠. 일단 우리나라에서는 오 년에 한 번씩 대통령 선거를 통해서 시민들이 직접 투표로 대통령을 뽑잖아요. 어, 그럼 독일에도 뭐 총리 선거 같은 게 있어서 시민들이 직접 총리를 뽑냐? 어, 단적으로 말씀드리면 그건 아니고요. 어, 총리 선거라는 것 자체가 아예 존재하지를 않습니다. 그렇기는 하지만 사 년에 한 번씩 전국적으로 열리는 Bundestagswahl, 그러니까 뭐 전국 연방의회 선거 이런 걸 통해서 독일 시민들이 자신이 원하는 정당과 또 후보들에게 투표를 하게 됩니다. 이 선거 결과가 나왔을 때 뭐 만약에 어느 한 정당이 절대 다수다 또는 뭐 과반수다 이런 경우에는 그 정당이 뭐 스스로 다수당으로서 정부도 구성하고 또 연방 총리를 세울 수 있는 그런 권한도 갖게 되겠지만 사실상 독일 시스템에서는 그런 경우가 아주 아주 드뭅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큰 정당 하나에 조그만 정당 하나 이런 식으로 연합을 해서 정부를 구성을 하거든요. 이거를 Koalition이라고 하는데 전통적으로는 Die Union이랑 에프디피가 아주 단골 파트너였고 Die Union이랑 에스피디랑 연합을 하는 경우도 드물지만 있었죠. 어, 사실 이렇게 독일 최대 정당 두 개가 연합을 하는 경우를 가리켜서 특별히 Große Koalition이라고 부르는데 어, 대연정이라고 번역을 하면 되겠죠, 한국어로는. 솔직히 말해서 이 둘이 아주 궁합이 잘 맞는 조합은 아니기는 해요. 어, 사실 지금 현재 정부도 이 대연정에 의해서 구성이 되어 있기는 한데 뭐 애초에 시작부터 너무 말이 많았고 진통도 많았고 지금은 뭐 거의 오늘 내일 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죠. 아무튼요, 이렇게 마음이 맞는 정당들끼리 어떻게 어떻게 연합을 하기로 했으면 이제 협상을 할 차례거든요. 뭐 우리 정당 아무개를 총리로 세우자, 아니다, 니네 정당 말고 우리 정당 누구누구를 총리로 세우자, 뭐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정부 정책과 나라 살림과 뭐 이런 모든 것들을 하나하나 합을 맞춰보고 그러다 서로 싸우기도 하고 그러면서 차츰차츰 합의점을 찾아나가게 되겠죠. 이 가운데서, 이 과정들 중에서 이런 여러 총리가 될 만한 깜들 가운데 누가 진짜 총리가 되어야 할 것인지 거의 뭐 윤곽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때 누가 중요한 역할을 하냐면 어, 독일에도 우리가 잘 모르기는 하지만 대통령이라는 직책이 있기는 하거든요. Bundespräsident라고 해서 뭐 총리만큼의 실권은 없을지라도 국가 원수로서 굉장히 중요한 기능을, 기능을 하는 그런 국가기구인데 이 대통령이 정당들과 상의를 거쳐서 뭐 사실 정당 차원에서 거의 결정이 된 것처럼 돼 있긴 하지만 그 중에서 한 명의 총리 후보를 딱 정해서 이 대통령이 어, 제안을 합니다. 이렇게 세우는 거죠, 후보를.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뭐 대통령한테는 권한이 거의 없는 것처럼 들릴 수도 있는데 그렇진 않고요. 어찌됐거나 최종 결정은 대통령이 하는 거기 때문에 아주 결정적인 순간에 그 후보를 퇴짜를 놓을 권한도 사실 대통령한테 있는 거예요. 물론 그런 일은 없었고, 어, 그런 일이 없어야 하겠지만 앞으로도. 어쨌든 이런 식으로 후보가 세워지면 그 후보를 놓고 본데스타그 안에 의원들이 투표를 하는 거예요. 시민들이 투표를 하는 게 아니라. 이 본데스타그 내부에서 투표를 한 결과 과반수, 그러니까 전체 의석을 반으로 나눈 수에서 일 더한 수만큼 찬성표가 나오면 이 그 총리 후보가 바로 독일의 연방 총리로 선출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여기서 <laughs> 과반수 득표를 못했다라고 하면 뭐 새로운 후보를 세워서 십사 일 안에 뭐 재투표를 하게 되는데 독일 역사상 아직까지는 그런 경우가 없었다고 해요. 자, 한 줄 요약하겠습니다. 독일의 연방 총리는 시민이 직접 뽑는 것이 아니라 시민에 의해 선출된 본데스타그 의원들이 뽑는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총리의 권한은 뭔가요? 총리의 힘 센가요? 일단 총리의 권한이라고 한다면 대표적으로 이 정부에 뭐 어떤 부처를 두고 그 부처를 어떻게 운영할 것인지, 또 그 부처의 장, 그러니까 장관은 누가 될 것인지 이런 것들을 결정할 수 있고, 또 정부의 어떤 정책의 중요한 방향성을 설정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가집니다. 한마디로 독일 연방정부의 뭐 보스 역할인 거죠. 네, 힘 아주 셉니다. 그럼 독일 연방 총리는 무적인가요? 아니요, 무적까지는 아니고 독일 연방의회에서 총리를 불신임해버리면 이 총리가 물러나야 하게 되는데, 물론 이 경우에는 의회 측에서 권력 공백 방지를 위해서, 이제 권력의 공백이 생기면 상당히 혼란이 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걸 막기 위해서 어떻게 새로운 정부를 구성할 것인지, 차기 총리는 누가 될 것인지 이런 것들을 아주 철저하게 준비를 해놓은 상태여야 합니다. 그러니까 의회 입장에서는 뭐 함부로 불신임권을 남용을 해서는 안 되겠죠. 독일 역사상 지금까지 실제로 의회의 불신임권에 의해서 해임이 된 총리는 천구백팔십이 년에 헬무트 슈미트라고 이제 에스페데 출신 총리 단 한 명뿐이었다고 합니다. 마지막 질문. 그럼 이제 메르켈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어, 일단 메르켈이 세데우 수장 자리를 내놨다라는 건, 어, 사실상 본인의 총리 자리도 슬슬 순차적으로 내놓겠다라는 의미나 마찬가지다라고 해석이 됩니다. 어, 일단 메르켈 본인도 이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Kanzlerschaft und Parteivorsitz gehören zusammen. 그러니까 총리직과 당대표직은 일치되어야 한다라고 누누이 얘기를 했었기 때문에 뭐 이게 물론 법으로 정해진 건 아니지만 상식적으로 봤을 때 또 전통적으로도 항상 그래왔고 그렇게 하는 게 자연스럽거든요.
또 지금 씨디유와 함께 연정을 구성하고 있는 에스피디의 전 수장, 지금 현 수장은 아니고 지그마 가브리엘, 이분이 이제 현 사태를 두고서 이 Große Koalition은 곧 해체가 될 것이고 또 메르켈도 뭐 길어야 내년 오월까지 총리직에 머무를 것이다 라고 어, 전망을 했습니다. 그럼 이제 남은 건 뭐냐? Neuwahl. 그렇죠. 새로운 선거를 통해서 새로운 Bundestag, 뭐 새로운 Regierung, 그리고 새로운 Kanzlerin 또는 뭐 Kanzler가 필요하게 되겠죠. 다만 이 경우에는 이 Große Koalition의 크나큰 실패로 인해서 선거를 다시 하는 거기 때문에 그 새로 치러진 선거 결과는 뭐 녹색당, Die Grünen이라든지 독일을 위한 대안, 아에프디 같은 군소 정당들에게 유리한 쪽으로 흘러갈 수 있다라고 예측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